오늘 본문 말씀은 두 건축자의 비유 혹은 지혜로운 건축자와 어리석은 건축자라는 제목으로 잘 알려져 있는 말씀입니다. 두 건축자가 있습니다. 그래서 집을 짓습니다. 똑같은 집을 똑같은 건축 자재를 가지고 짓는 것입니다. 그런데 한 사람은 한 달 지났는데 집을 다 지어놨습니다. 그런데 집을 같이 짓기 시작한 다른 사람이 있는 걸 동네 사람들이 알아서 거기를 가봤습니다. 그랬더니 이 사람은 아직도 땅 파고 있습니다. 석 달이 지났는데도 아직도 땅 파고 있습니다. 이제 거의 기초공사 끝났다 그럽니다. 어느 날 그 집도 집이 다 지어졌다는 소문이 났습니다. 와서 그가 지은 집을 보니까 이게, 이게 똑같은 집인 것입니다. 사람들이 볼 때에 누가 지혜로운 사람일까요? 어느 날 바람이 불고 홍수가 나고 태풍이 졌습니다. 그런데 거기에 멋있게 서 있던 집 한 채가 그냥 없어져 버린 것입니다. 다른 집은 어떻게 됐어? 그리고 가봤더니 그 집은 든든히 서 있는 것입니다. 이 사실을 이 두 건축자가 알았을까요? 몰랐을까요? 다 알고 있다는 것입니다. 바람 불고 비 오고 창수나면 이 집 위험한데 이 집 다 떠내려가고 무너지고 없어질 수 있는데 이것을 알고 지은 것입니다. 반석 위에 집 지은 사람은 더 빨리 갈 수 있는 길을 알고 있고 더 쉽게 할 수 있는 일을 알고 있고 더 크게 할 수 있는 일을 길을 알고 있지만 그 길이 위험하다, 그것이 제대로 된 것인가를 검증해야 하는 날이 반드시 온다 라는 것을 붙잡고 거기에 비중을 두고 그 길을 간 것입니다. 이것이 지혜입니다. 여러분, 만약 우리 인생에 예수님이 다시 오셔서 우리가 어떻게 살았는지, 우리의 인생이 제대로 세워진 집처럼 그렇게 세워진 것인지를 검증하는 예수님이 다시 오시는 이 사건만 없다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돈을 모으고 명예를 얻고 권력을 얻고 이렇게 해서 사는 것이 가장 지혜로운 일일 것입니다. 그러나 힘들어도 고생해도 내가 지금 억울해도 그래도 주님 오셔서 검증할 때 이 길 가야 그때 바로 서지, 그것이 지혜인 것입니다. 모래 위에 집 지은 어리석은 자의 그 어리석음은 단순히 무지함이나 무식함이 아니고 악한 것입니다. 예수님은 건축학 개론으로 강의하려고 하시는 것이 아닙니다. 집 짓는 문제 얘기 아닙니다. 산상설교의 마지막 결론으로 이 말씀을 하셨습니다. 사실은 산상수훈 전체의 결론이기도 합니다. 우리에게 도전하시며 촉구하고 있는 것입니다. 검증할 때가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라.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자 같다. 힘들고 고통스럽고 더디어도 주님의 말씀을 따라 제대로 된 길을 가는 지혜를 가진 신자로 살아야 되겠습니다.